세상을 포기하실 수가 없으셔서 자기가 지은 세상을 이 사단이 휘젓고 세상 사람들이 사단의 조종을 받고 그저 악하게 이렇게 혼잡스럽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고 포기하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사단과 이 악한 세력을 박멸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사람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에스더, 모르드개, 또 느헤미야 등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신 조물주요, 하나님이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섭리의 주님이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만민이 알게 하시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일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성경 전체의 서론이고 십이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과 함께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이 얼마나 세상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신가를 알게 하시고 마침내 새하늘과 새 땅을 회복하시는 이런 드라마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하여 사명자들을 부르시는데 사명자들을 부르실 때 반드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사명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은혜를 주시고 일을 시키시고 일을 시키실 때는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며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다, 되게 할 것이다. 누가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를 축복하고 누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그를 저주하리라. 땅 위에 있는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 육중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을 사명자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여섯 가지 육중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의 내용 첫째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I will make you into a great nation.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큰 민족을 이루셨습니다. 유대인들 그 수는 많지 않지만 세계에서 한 민족으로 말하자면 가장 영향력 있는 민족이 됐습니다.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강대국이 됐지만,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됐지만, 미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심지어 할리우드의 영화계까지 유대인들의 영향은 대단합니다. 요즘 우리 한인 사회에서도 그 라디오 방송을 듣거나 티비 커머셜을 보세요. 아, 유대인 변호사, 뭐 브라운 아무개, 뭐, 뭐 유대인들이요, 한인 사회도 얼마나 그, 어, 이 법률계도 파고들었고 경제계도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몰라요. 육신적인 이스라엘, 그 유대인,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영향력 있는 I will make you into a great nation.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대로 영향력 있는 민족을 만드셨습니다. 중동의 모든 중동 국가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지만 이스라엘 한 번도 패한 일이 없어요. 그리고 영적으로는 천주교, 정교회, 개신교까지 포함해가지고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고 영적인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었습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큰 민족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이 사명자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I will bless you. 모두가 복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복 주기로 결심하시면 막을 자가 없어요. 요셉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해 나갔을 때 요셉 까닭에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에 큰 복을 내렸다 그랬습니다. 요셉 까닭에 애굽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다니엘 까닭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까닭에 바벨론 제국이, 시리아 제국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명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민족을 이룰 뿐만 아니고 우리를 축복하시겠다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명을 위해서 나아갈 때 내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I will make you your name great. 이름을 유명하게 만들겠다. 여러분 유명하게 되고 싶잖아요. 사람이 유명하게 되기, 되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뭐 열심히 돈도 벌고 뭐, 어, 참 뭐 가수도 되고 뭐 탤런트도 되고 사람들이 유명하게 되고 싶어 하는데 사명을 위하여 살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유명하게 만들어준다 하셨어요. 여러분 애굽의 바로의 그 왕조 이름들 다 아세요? 뭐 바벨론 제국의 그, 그 어, 위력을 떨쳤던 왕들 다 아세요? 뭐 미국의 대통령 이름 다 아세요? 대한민국 왕들 이름 다 아세요? 세계를 어, 지배했던 사람들 아세요? 그런데 사명을 따라 살았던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니엘, 에스더, 베드로, 안드레, 야곱, 요한, 바울, 바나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세계 인구의 적어도 삼분의 일은 이분들의 이름을 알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사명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녀 만나면 폴, 뭐 티모티, 뭐 세라, 에이브라함, 뭐 에스더, 뭐, 뭐 존, 피터, 뭐 이름을 다 사명을 따라 산 사람들의 그 이름을 따라 자기 자식들 이름을 지어요. 여러분 아나니아하고 삽비라라고 자기 자식 낳아가지고 이름을 짓는 사람 봤어요? 아니면 가룟 유다라고 이름 짓는 사람 봤어요? 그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이거든. 그렇게 이름 안 지어요. 사명을 따라 살면 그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이 창대하게 해준다. 그리고 뭐라 하겠냐면 You will be a blessing. 우리를 복덩어리 되게 한단 말이에요. 나만 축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축복을 받도록 축복의 통로로 만드신다는 겁니다. I will make you blessing. 그리고 뭐라 하겠냐면 보호를 약속하시는데 누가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를 축복하고 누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그를 저주하리니 그랬어요. I'll bless those who bless you and curse him who curses you.
보호를 약속하셨어요. 사명을 따라 살면 하나님이 그 생명을 책임져 준다 이겁니다. 우리가 사명을 따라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지 않으면 굉장히 사람이 자꾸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염려하고 그래요. 머리가 조금 그냥 뜨끔뜨끔하면 혹시 내가 암이 뇌종양이 생기지 않았나, 배만 좀 이렇게 좀 뭐가 좀 뜨끔뜨끔하면 위암이 생기지 않았나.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그랬어요. 사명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담대요. 혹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 헤롯이 당신을 찾나이다. 죽여 없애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는 저 여우에게 가서 말하라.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